중맛집 몸매 빨간 옷을 빨간 옷을
입고
입고 좀 먹지 못해
춤에
빨간 옷을 입고
새콤달콤
새콤달콤 <clears throat> 새콤달콤 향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나나
주스 될 거야.
주스 될 거야? 샷 주스 나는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꿀꺽 케첩 될 거야. 찍 멋쟁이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
토마토 잘했어요.
멋쟁이 토마토 멋쟁이
멋쟁이 토마토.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원래 세 개 아닌가?
두 개 중에 세 개 빼버렸어요.
어, 세 개 중에 하나 뺀 거죠.
구 육 칠 칠 구 삼 구 일.
나는야 주스 될 거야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나는야 춤.